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창세기 강의를 마쳤었습니다. 그 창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의 창조의 이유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의 그런 구원 사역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약속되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구원은 그렇게 약속되어져 있으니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닥친 위협이나 고난의 상황에서도 그 구원의 약속을 확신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지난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사역과 구원사역, 그리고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두 가지 큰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옵니다. 여러분, 어떠한 이야기든 그 이야기들의 서두 부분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서두 부분에서 이야기의 배경이 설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출애굽기의 서두 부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1장과 2장이 그 서두 부분인데 그 서두 부분을 보면 이 출애굽기의 배경과 주인공이 소개되고 또한 앞으로 이 출애굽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 과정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의 1장 1절부터 7절을 보시면 이 출애굽 이야기의 주요 인물들이 소개됩니다. 그들은 이전에 창세기의 주요 인물들을 전혀 모르는 완전히 새로운 세대들이죠. 그리고 그 다음 8절부터 22절에서는 이야기의 배경이 소개됩니다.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애굽왕이 나오게 되는데 그 애굽왕이 점점 강대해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 중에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를 다 죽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애굽의 그 악독한 왕에 의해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또 큰 위협을 당하게 될 것임을 예상할 수 있죠. 그리고 2장에서는 그러한 애굽 왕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모세라 이름하는 한 사내아이가 이스라엘에 기적적으로 태어나게 되는데 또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그 모세라는 인물에 의해서 지금 애굽 왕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의 운명이 결정되어질 것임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처럼 이 출애굽기의 서두 부분인 1장과 2장에서는 애굽에서 번성하게 된 이스라엘 민족이 악독한 애굽 왕으로부터 위협을 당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의 배경이 설정되고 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을 결정지을 모세라는 주인공이 소개됩니다. 그럼 그러한 배경 속에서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전개되는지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창세기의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들어오면서 이야기가 끝이 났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와서는 가장 먼저 그렇게 애굽으로 들어온 야곱 가족의 인구 변화에 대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르우벤으로부터 시작해서 요셉과 베냐민에게까지 12 아들들과 그 12 아들들의 가족들까지 모두 70명이 애굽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처음 들어온 70명의 사람들이 시간이 흘러 다 죽고 이제는 새로운 세대가 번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처럼 애굽에 들어온 이스라엘의 인구 변화를 소개하는 내용이 이 출애굽기의 첫 시작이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는 용어와 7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이라는 용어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용어는 사실 히브리어로 보면 둘 다 브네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이 이스라엘의 후손들이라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같은 의미를 가진 용어가 1절과 7절에서 각기 다른 이들을 가리키고 있죠. 1절에서는 가나안에서부터 애굽으로 들어온 70명의 야곱의 가족들을 가리키고 7절에서는 이제 가족 단위를 벗어나 생육하고 번성하여 강성하게 된 강성해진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그처럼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가 양쪽에서 서로 다른 용례로 쓰인다는 것은 이제 이 야곱의 가족에게 새로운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이전의 창세기의 상황과는 확연히 다른 새로운 환경에 처한 새로운 세대들에게 우리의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전의 창세기의 소규모의 가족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큰 민족으로 번성하게 된 이스라엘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을 보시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었다라고 소개를 하면서 이제는 이전 창세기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대가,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려주죠. 그처럼 이 출애굽기는 새 시대의 도래를 알려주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야기에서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은 7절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해져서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어찌 보면 같은 뜻인데 그렇게 같은 뜻의 단어들을 5번이나 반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이전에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이 이제 성취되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지난 창세기 35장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란의 삼촌 라반이 있던 하란에서 다시 형 에서가 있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야곱에게 생육과 번성 그리고 땅에 대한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야곱에게 12 아들들이 태어나고 그리고 요셉이 팔리고 기근이 닥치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서 남은 가족들을 애굽으로 구원하는 일련의 사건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이 출애굽기에 들어와 예전에 약속을 받았던 야곱 가족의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이제야 성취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러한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우리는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온 야곱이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그 후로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거치면서 애굽에 들어왔던 내용을 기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오늘의 본문에서 이전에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는 6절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는 새로운 상황이 도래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흐르고 나서야 이제 그 후손들이 생육하고 번성했다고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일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방금 살펴본 대로 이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약속은 이제 이 애굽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애굽에서 이루어지는 약속의 성취는 사실 부분적인 성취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떠한 약속을 주셨습니까? 후손들의 생육과 번성, 그리고 영원한 기업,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죠. 그런데 이 애굽에서는 후손들의 생육과 번성이라는 약속만 성취되었습니다. 땅에 대한 약속은 아직 남겨져 있죠. 그래서 그 땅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는 이야기가 이제 이 출애굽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럼 여러분, 그 땅에 대한 약속은 원래 어느 땅에 대한 약속입니까? 지난 창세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다시 그 가나안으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하죠.
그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한 번에 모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오랜 세월을 거치며 부분 부분적으로 나누어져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는 이곳 애굽에서는 땅에 대한 약속을 이루지 않으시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 애굽에서는 이루지 않으실까요? 그것은 지난 창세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은 이 애굽처럼 사람들의 힘이 넘쳐나 사람들이 자신의 힘에 의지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기근이 있는 척박한 광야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의지하는 곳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 애굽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곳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힘에 의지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의 힘이란 다른 이들을 짓밟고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을 통해서 얻어낸 힘들을 말합니다. 그러니 그런 죄악의 힘이 넘쳐나는 곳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전의 창세기에서는 이 애굽이라는 장소가 죄악을 상징하는 장소는 아니라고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창세기에서 소개된 애굽과 애굽 왕들은 모두 이스라엘에게 호의적이었고 큰 죄악도 행하지 않는 곳이었죠. 그래서 그 창세기에서는 애굽이 약속의 땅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죠. 요셉에 의해 당대 최고의 제국이 된 애굽은 이제 그 요셉이 없어지고 나니 강대해진 이스라엘 민족을 경계하기 시작하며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착취하게 됩니다. 결국 이 애굽 땅에는 죄악이 관영하게 되죠. 그러니 그렇게 죄악이 관영하게 된 애굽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땅에 대한 약속은 죄악이 없는 곳, 사람들이 하나님께만 의지할 수 있는 곳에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대하여 우리가 또 다시 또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새롭게 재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생육과 번성 그리고 땅에 대한 약속은 사실 그 야곱에게만 주셨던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의 때부터 노아를 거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이르기까지 그들 모두에게 똑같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전 창세기의 이야기를 되짚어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주셨던 약속을 이미 그들 각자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전에 창세기 6장에서는 이미 그때에 사람들이 번성하기 시작했다고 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아담에게 주셨던 약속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약속은 깨져버렸습니다. 왜 깨졌습니까? 그때 그렇게 번성한 사람들이 죄악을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참을 하나님께서 보셨다고 하셨죠. 그러니 그 뒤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대홍수 심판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때에 이 세상을 재창조하시고 그에게 새로이 당신의 약속을 또다시 주셨죠. 하지만 그 시대에 불어난 새로운 사람들도 역시 죄악 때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 사건이 바벨탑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또다시 다음 세대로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의 성취를 맛본 사람들이 죄악을 일삼고 그리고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다음 사람들에게로 넘기시는 모습은 아담의 때부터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어졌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다시 재시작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게 재시작되는 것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완전히 다 사라져버리고 또 다른 새로운 약속이 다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은 아담의 때부터 계속해서 그의 후손들에게 대를 이어서 넘겨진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다음 세대들에게로 넘겨져서 재시작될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조금씩 조금씩 더 커져갔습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첫사람 아담의 때부터 야곱에 이르기까지 계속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그 약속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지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죄 지은 이들을 그냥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변화시키셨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삶을 마감할 때쯤에는 항상 그들을 온전한 신앙인들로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대를 이어 약속이 전해질 때마다 그렇게 변화된 다음 세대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더 큰 복을 주셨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셈과 함과 야벳이라는 세 명의 아들을 주셨죠. 그리고 그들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시날 평지에 모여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다음 세대들에게로 전해져서 이제 야곱의 시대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보니 그 야곱은 12아들을 낳게 되죠. 이전에 노아는 세 아들을 낳았으나 이제 야곱은 12아들을 낳게 됩니다. 4배나 많은 자손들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야곱은 애굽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땅에 머물게 되었죠. 이 거대한 제국은 이전에 시날 평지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풍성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풍성한 곳에서 야곱의 가족은 이제 가족의 단위를 넘어 큰 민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다음 세대들에게 약속을 이전시키실 때마다 점점 더 큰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성취는 시간이 흐르고 다음 시대로 넘어갈 때마다 점점 더 심화되어 감을 의미합니다. 심화되고 커져서 점점 온전한 완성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성취가 점점 심화되고 커져서 온전한 완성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러한 방식으로 오랜 시간이 흐르고 또 수많은 세대를 거치고 나면 그 언젠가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임을 의미하겠죠. 그렇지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점점 더 심화되어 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서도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약속은 오랜 세월에 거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부분 부분적으로 나누어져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었죠. 또한 하나님의 그 약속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다시 재시작될 수 있다는 것과 마지막으로 그렇게 약속이 재시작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점점 심화시켜가며 성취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활동은 우리의 눈에 보이듯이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활동은 우리가 눈치채기 어렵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창세기의 이야기를 한번 되짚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그 약속의 땅으로 곧바로 인도하셨습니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먼 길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은 그의 죽음의 때에 가서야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야곱은 오랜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기로 넘어와서 다음 주에 살펴볼 이야기를 살펴보면, 먼저 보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애굽 왕의 억압과 착취가 시작되죠. 그래서 뒤에 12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그렇게 애굽에서 430여 년을 지냈다고 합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시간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거기에 더해 그 오랜 시간 동안에 긴 고난이 포함되어 있죠. 그럼 여러분, 그 오랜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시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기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준비하시는 기간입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하란에 보내셔서 오랜 기간 동안 삼촌의 억압과 착취를 견디게 하시고 사랑하는 아들을 요셉을 잃게 하시고 또 기근을 당하게 하셨지만 결국 그 모든 고난의 기간을 거쳐서 풍성한 애굽으로 구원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그 고난의 기간을 연단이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그렇듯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연단의 시간을 지낸 후에 우리를 온전한 구원으로 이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연단의 기간에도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연단을 우리와 함께 받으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직접 보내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아들이 그 고난의 길, 그 연단의 길을 앞장서 가시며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연단을 받아가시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게 오랜 연단의 기간을 거쳐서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길고 어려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활동이 우리에게 갑자기 나타나게 되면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어느 한 날 한순간 생육과 번성이라는 약속을 단번에 주셨다고 하면 그렇게 하루 한날 급작스럽게 복을 받게 된 우리는 그 다음에 무엇을 또 생각하게 되겠습니까? 어떤 기대를 가지게 되겠습니까?
앞에 생육과 번성이라는 약속이 그렇게 급작스럽게 주어졌으니 이제 남아있는 땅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도 욕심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욕심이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열망을 만들어내겠죠. 그리고 그 잘못된 열망은 곧 우리로 하여금 문제를 낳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를 보여주었던 사건이 이전에 아담의 선악과 사건과 노아의 홍수 사건, 바벨탑 사건입니다. 급작스럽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들이 또 다른 약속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곧 그 욕심을 열망으로 키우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가려 했던 사건들입니다. 그 사건들이 우리 인간의 그런 어두운 내면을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그렇듯 우리는 그렇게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복과 약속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기보다 너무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천천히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할 만큼의 시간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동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어떠한 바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러한 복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루어지길 바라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구했던 내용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내용들이 어땠습니까? 하나님, 지금 제게 이게 필요해요. 이것 주세요. 하나님, 지금 제가 이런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요. 지금 이 고통과 고난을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린 적이 없었습니까? 지금 당장의 필요를 구하고 지금 내게 다가온 고통을 당장 없애주시라고 간구하지 않았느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그 간구를 지금 당장에도 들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죠. 그러나 한번 그렇게 이루어지면 우리는 또 하나님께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저번에 그렇게 이루어 주셨으니 이제 또 다른 것을 바라고 간구하겠죠. 그렇게 계속해서 또 다른 것들을 간구하고 보채며 욕심과 열망을 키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내 소원이나 들어주는 종으로 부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모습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가 버린 선악과 사건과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온전한 구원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고요. 내 눈에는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고난처럼 느껴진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가장 좋은 방법과 가장 좋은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그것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나의 뜻만을 관철시키려 하고 나의 소원만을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려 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활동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루 한날 급작스럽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활동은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조금씩 아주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랜 연단의 시간을 필요로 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기간이 지나고 난 후에 반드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온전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연단을 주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의 짧은 안락을 위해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제는 나의 뜻과 방법을 내려놓고 오랜 연단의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모든 연단의 기간을 지내고 난 후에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짧은 이 순간을 살아가게 하지 마시고 온전하고 영원한 삶을 바라며 저희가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